구약성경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팔백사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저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셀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오후 예배 가운데 나온 주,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잠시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만 더 인사 나누실까요? 제가 졸면 깨워주세요. 여러분, 밖에 날씨는 무척 추운데 본당 안은 괜찮으신가요? 본당도 좀 썰렁해도 괜찮습니다. 예배 드릴 때에는 더 집중할 수 있거든요. 너무 허리를 좀 피시고 어, 비록 조금 부족하게 생겼지만 설교자를 좀 바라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있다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에는 상실감이나 불편함이 더욱더 큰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전에는 당연한 것이어서 소중함을 잘 모르다가 어떠한 사정으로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빈자리가 더욱더 크게 느껴지는 법이죠. 예를 들어서 어, 자동차로 출퇴근을 하시고 운전해서 출퇴근을 하시고 장도 보고 또 때로는 드라이브도 즐기시는 어떤 분이 어떠한 사고로 인하여서 어느 날 갑자기 차가 없어진다라면 생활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불편함을 느끼실 거예요.
늘 건강했던 사람이 질병이나 사고로 인하여서 그 건강을 잃어버리게 되면 삶의 상실감이 무척이나 클 것입니다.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먹지 못하고 내가 좋아하는 운동도 함부로 할 수 없다라고 하면, 그러한 삶을, 그러한 삶을 살아야만 한다면 상실과 박탈이 아무래도 엄청 클 테죠. 물질이 넉넉하여서 그래도 걱정 없이 살다가 어떠한 사정으로 인해서 물질이 없어졌다라면 여러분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삶이 얼마나 궁색해지겠습니까? 물론 저처럼 늘 없이 살던 사람은 있으나 없으나 불편한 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겠지만, 좀 넉넉하시던 분이 갑자기 없어지면 그것만큼 비참한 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이처럼 무엇인가 소유하고 있다가 그것이 사라지면 느끼는 불편함이나 상실감은 꽤 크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우리가 흔히 무엇을 잃어버렸다고 표현하죠? 일상을 잃어버렸다라고 많이 표현하죠. 그러니까 이전에 당연하게 누렸던 일상의 삶 가운데 굉장히 많은 것을 상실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당연하게 생각했고 누렸으며 즐겼던 것들이 많이 제한받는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이 가장 아쉬우십니까? 코로나 끝나면 뭐가 가장 먼저 하고 싶으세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아, 내가 뭐가 코로나 끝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가? 여러분, 저는 목욕탕이나 찜질방에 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날 추운 때 따뜻한 탕에서 몸이 좀 노곤노곤할 때까지 좀 이렇게 몸 좀 담그고 있다가 찜질방에 올라가서 수건으로 양머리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뒤집어 쓴 다음에 구운 계란을 와구와구 씹다가 목이 막힐 때쯤에 뭐 마셔줘야 되죠? 그 식혜 딱 먹으면서 입을 좀 즐겁게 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때가 언제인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가고 싶어요, 목욕탕 여러분. <laughs> 이전에는 마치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즐길 수 있던 것들이었는데 이제는 사실 뭐 가도 되지만 부담이 되기 때문에 발걸음을 하기가 조금 꺼려지는 것도 사실이죠. 여러분, 식구들끼리 외식 한번 하는 것조차 어려워진 시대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불편함과 상실감, 그리고 이것이 계속되어지는 불안감으로 인하여서 우울증이나 혹은 다른 기타의 질병들을 호소하는 분들의 수도 점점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육십이 편의 시인은 무엇인가 외부의 압박과 고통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의 시간을 보내고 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가를 이렇게 그는 스스로 묘사하고 있는데 본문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이 시를 기록한 다윗 자신의 모습이 스스로 살펴보았을 때 얼마나 처절했던지 삼 절에 보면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와 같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언제 넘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그러한 불안정한 상태 가운데 자신을 몰아넣으며 죽이기를 작정하고 있는 무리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을 꾀하고 거짓을 즐겨한다라는 표현으로 보아 이 시를 기록하고 있는 다윗은 꽤 높은 권세와 지위를 누리고 있는 자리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주변에는 원수와 같은 자들이 계속해서 거짓을 일삼고 시인을 조롱하며 넘어뜨리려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총신대 신대원에서 시편을 가르치셨고 지금은 은퇴하신 김정우 교수님께서는 이 본문에 대해서 해석하시기를 아마도 이 시를 기록하고 있는 다윗은 주변의 동료나 친구 혹은 그의 신하로부터 오는 배신을 경험하고 있었을 것으로 해석하셨습니다. 왜 그러는고 하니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떨어뜨리기 위하여서 흔들고 거짓말을 일삼고 조롱하는 무리들은 항상 그 주변에 있기 마련인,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를 기록하고 있는 다윗은 크게 두 가지의 상실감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는 내가 믿었던 주변 지인으로부터 오는 배신감. 그러니까 사람을 잃은 그 상실감과 배신감에 휩싸여 있을 것이고, 또 자신의 높, 자신이 높은 위치에 있었던 만큼 자리에 대한 위협을 느끼고 거기서 오는 생명의 불안함을 느끼고 있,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과 어떠한 단체가 겪는 여러 위협 가운데 진짜 무서운 것은 외부로부터 오는 위협이 아니라 내부로부터 생기는 문제가 가장 무서워요. 오히려 외부로부터 누군가 우리를 공격하려 한다면 더욱더 단단해지는데 내부에서부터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것을 수습하기란 무척 어려운 일이지요. 다윗 자신이 친한 동료나 혹은 부하로부터 배신을 경험하고 있고 그들이 마치 넘어지는 돌담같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절체절명의 순간 가운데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의 오묘함 그리고 그 신비로움은 어, 무엇이냐면 바로 이렇게 어렵고 처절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그 정체성과 힘을 발휘한다라는 데 있습니다. 얼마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을 심방하면서 이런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으십니다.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은 바로 그 어려운 때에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래요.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맞아요. 우리의 신앙의 오묘함이란, 우리 신앙의 정체성이란 막 우리가 좋고 기쁘고 행복할 때에도 물론 그 힘을 발휘하지만 진짜 그 숨겨진 힘을 발휘하고 그 정체성을 발휘할 때에는 가장 어려운 때에, 가장 모멸과 배신과 힘든 때에 그 신앙의 힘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정확하게 이 시를 쓰고 있는 다윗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배신으로 인하여서 사람을 잃었고 자신의 자리와 생명조차도 보장받을 수 없는 위협을 받고 있는 이 절망의 상황 가운데 다윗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의 같은 고백을 통하여서 자신의 영혼을 향해 명령하고 있죠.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시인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명령을 내리냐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코너에 몰려 있는데, 그러니까 상실감과 배신감과 모멸감을 느끼고 있고 말 그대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이러한 시점 가운데 어찌 잠잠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지 내 위험과 내 어려움을 알리고 도움을 구하고 사람들, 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나로 하여금 어떻게든 이 어려움 가운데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고 알려야 하는 것이 마땅한데, 오히려 반대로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서 너는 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이러한 어려운 때에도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서 잠잠하라라고 명령할 수 있던 것은 그에게는 확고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어떠한 확신입니까? 시인이 고백하기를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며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과 나의 요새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절망과 모멸과 배신감 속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한 상실감으로 외로워하고 있을 때에도 여전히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시며 내 요새라고, 나의 구원의 반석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기에 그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부산스럽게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잠잠히 하나님을 찾고 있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를 기록한 다윗은 자신의 온 생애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경험했던 사람이었어요. 어려서부터 그가 높은 자리에 오르기까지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가능했던 것이구나라는 것을 경험하였고 알고 있던 그였기에 이전에 내가 누렸었고 나와 함께 했었던 사람들의 배신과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서 확신을 가지고 명령하는 것이죠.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여러분, 제가 앞서서 우리 신앙의 오묘함이 어렵고 처절함 가운데에서 우리가 빛을 발하고 그 정체성을 드러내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백성 삼아 주시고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을 경험한 성도는 바로 이 어려움의 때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구원을 얻은 믿음의 자녀라는 사실을 증명해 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다윗은 이 어려움의 때에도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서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고 내 요새이시기에 내 영혼이 잠잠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란 내가 하나님을 믿기에 복을 받아서 어떠한 어려움도 없고 인생의 탄탄대로를 걷기를 희망하는 모습이 아니라 어려움이 찾아온 그때에도 여전히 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귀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사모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구의 한 권사님께서 전신마취를 하셔야 되는 수술을 받으셨어요. 수술하기 전에 만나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그 권사님께 여쭤봤어요. 권사님 많이 힘드시죠? 많이 걱정되시죠? 수술 시간도 짧지 않고 또 전신마취도 해야 되는데 연세도 있으신데 많이 걱정되고 힘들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권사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저 괜찮아요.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 느껴져요. 목사님, 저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 권사님의 고백이요, 제가 느낄 때에는 그냥 젊은 목회자를 위로하기, 걱정해주는 자신을 위로해주기 위해서 한 말이 아니라 진짜 그렇게 어려운 수술이고 전신마취까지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니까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얼마나 두렵고 떨리셨을까요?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겁이 많아서 주사 맞는 것도 무서워해요. 그런데 이 권사님께서는 연세도 많으시고 또 이전에도 질병들이 있으셨으니까 더욱 걱정이 되셨을 텐데 그런 인간적인 걱정들, 염려들 모두 다 내려놓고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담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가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내가 담대할 수 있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랄 수 있습니다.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기에 여러분, 그러한 믿음을 사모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함께 우리가 이 다윗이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서 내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고 나의 구원, 나의 요새라고 고백한 뒤에 그렇게 고백한 다윗이 앞으로의 자신의 삶의 모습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가 여전히 나의 소망과 구원이시며 요새이시기에 내가 어떻게 되느냐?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십이 편 육 절의 마지막에 보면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힘으로 담대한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잠잠할 수 있고 그가 나의 요새이시고 그가 나의 구원이신 것을 경험하였기에 좌로나 우로나 이렇게 부산스럽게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고급스러움의 상징이에요. 여러분, 아주 좋은 세단을 광고할, 세단 차량을 광고할 때 보면 그 승차감을 광, 이, 어필하기 위하여서 흔들리지 않는다고, 아주 뛰어난 승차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광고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우리가 모두가 기억하고 있는 아주 유명한 광고 문구가 하나 있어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무슨 침대예요? 시몬스 침대. 여러분, 아주 유명한 광고의 멘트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평안, 편안함을 가져다주고 고급스러움을 가져다주는 것이 바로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고급스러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사정에 이리저리 휘둘리면서 마음을 어찌할 바 몰라서 이리저리 헤매는 것이 아니라, 아, 어려움이 찾아와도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구나, 하나님이 나의 요새이시구나, 내가 주를 믿는 백성이구나, 이것으로 말미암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러한 신앙생활하는 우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눠보실까요? 고급지게 신앙생활 합시다. 여러분, 그렇게 좀 신앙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윗이, 다윗이 잃어버린 상실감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열방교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됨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삶, 세상이 여전히 나를 흔들고 상실감을 가져다 주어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그래서 나의 구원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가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백성들에게, 백성들을 향하여서 다윗이 한 가지의 권면을 하고 이 시를 마무리하고 있죠. 다 같이 오늘 본문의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팔 절입니다. 시작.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리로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다윗은 백성들을 향하여 말하기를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마음을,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마음을 토하라라는 이 말씀을, 이 표현을 직역하여 해석하자면 너의 마음속에 잠긴 모든 것들을 쏟아내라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모든 근심과 염려들, 나를 괴롭게 하여 마치 넘어지는 담과 같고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처, 울타리같이 처절함 가운데 나를 몰아넣고 있는 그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토하여 내듯이 주 앞에 마음을 다하여 쏟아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간 사이의 관계에서도 우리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것들까지 끄집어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내가 정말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 믿는 사람, 내가 이 이야기를 해도 충분히 믿고 의지가 되는 그러한 사람에게만 우리 깊숙한 것들 꺼내서 이야기하잖아요. 남편이나 아내에게조차 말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진짜 내가 신뢰하는 그 사람에게는 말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 그러한 사람이 주변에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별로 없어요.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신뢰의 대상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그저 연약한 존재에 불과하기에 나의 모든 것을 쏟아내어서 그를 의지하고 그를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존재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구절에서 말하기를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라고 이야기하죠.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의 입김은 입김과 같이 가볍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연약하여 결국 나에게 의지와 도움의 대상이 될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전히 이 입김보다 가벼운 사람을 하나님보다 훨씬 더 의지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사람들에게 익숙한 채로 살아가다 보니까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을 토하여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들, 내가 가지고 있는 사정들, 영혼 저 깊숙한 곳에 있어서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그, 말하지 못하는 그것들을 주님 앞에 토하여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토하여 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은 온 생애를 다하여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 하나님의 피난처 되심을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시편 육십이 편을 기록하고 있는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마치 세상이 나를 억눌러서 이전에 내가 누리던 그 모든 것들을 앗아가고 내 생명조차 빼앗아가려는 그 순간에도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서 잠잠할 것을 말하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백성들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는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우리의 삶에 고난과 시련과 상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전히 그분은 우리의 구원이시고 요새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까지 포함해서 아마 삼 주째 유아부에 내려가서 설교를 하고 있어요. 유아부라 함은 우리 교회에서 네 살, 다섯 살 어린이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거기서 설교하면 애들의 목소리가 까랑까랑해요. 리액션이 정말 좋아요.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하러 왔습니까? 라고 질문 던지면 하나님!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제가 오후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힘드신 거 아는데 제가 설교를 하다 보니까 현은자 권사님의 아멘 소리는 까랑까랑하게 들리거든요. 현 권사님보다 좀 아래이신 분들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목소리를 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느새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는 시점이죠. 여러분, 이제 조금만 지나면 우리 모두 다 공평하게 한 살씩 먹습니다. 원래 이런 때에는 앞에서 설교자가 희망을 말하고 감사를 말하고 무엇인가 기운이 날 만한 것들로 여러분들을 격려해드리면 좋으련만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나도 많은 것이 상실되어 버린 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언제 목욕탕 시원하게 갈 수 있겠습니까? 언제 그 구운 계란이랑 식혜 먹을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아요. 그런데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앞으로 분명히 좋아질 것이라고 확신에 차서 이야기 드리기가 무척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일상을 잃어버린 상실감은 여전히 계속될 것이며 교회와 성도를 향한 멸시와 모멸 또한 계속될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어려움의 때 상실감과 모멸감이 우리를 괴롭히는 이 시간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증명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겠노라고 자신의 영혼을 향하여 명령하고 있는 다윗처럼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기에 우리의 구원이시고 요새이시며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 열방교회를 향하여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그렇게 멋지게 고급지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귀한 열방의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